일단은 뭐 제가 지금 손으로 했을 때는 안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한 2, 3일 정도는 확인 부탁드릴게요. 부속이 문제 있을 수도 있고 제가 뭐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건 잘못됐을 때 빨리 확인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지금은 문제는 없어 보이고, 지금 물은 들어와 있어요. 물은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. 수압은 받쳐 있고.
네.
지금 문제 없습니다. 근데 2, 3일 정도 확인 부탁드릴게요.
네.